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지혁 전문가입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SFA 반도체입니다. 코드 번호가 036540이 되겠고요. 금일 현재 시간 2020년 12월 18일 금요일 오후 1시 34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. 이 SFA 반도체는요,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SFA 반도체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밝혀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하면 SFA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 SFA 반도체라고 하는 회사는요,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반도체 후공정 분야를 담당하고 있다. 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도체 산업의 이 후공정 분야인 반도체 조립 및 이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요 고객사가 이 삼성전자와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SFA라고 하는 회사가 지분을 54%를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웨이퍼 레벨 패키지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. 기술을 지금 보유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웨이퍼, 이 bumping, 이 공정 기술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SFA 반도체는 지금 당장은 주가가 잘 가지 못한다라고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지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 가치를 인정받아서 주가 역시도 추가 상승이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는 보유 의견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유 의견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이 특허권이 이 318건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현재 보유한 특허권 수만 이 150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공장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여기 1공장에서는 어떤 걸 하느냐, 이 서버용 D램 이 생산 이 전용 공장이 되겠고요. 공장이 되겠고, 이 공장에서는 어떤 걸 하느냐, 이 비메모리 반도체 생산 이 거점 공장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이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지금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따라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비메모리가 되든 비메모리가 되든 이 반도체 업황이 좋아진다면 이 회사 역시도 같이 따라갈 확률이 많다라고 저는 봅니다. 따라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는 계속해서 보유해보자. 시간이 조금 걸려서 지루할 것 같아요. 지루해도 조금만 더 가지고 가봅시다. 저는 요 자리 5,000원짜리에서 매수를 말씀을 드렸고, 요 자리에서 갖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오늘 50원 정도 떨어졌다라고 해서 지금 손실이 아니기 때문에 보유하셔도 무방하지 않겠느냐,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계속해서 한번 가지고 가보자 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이렇게 가지를 못하고요. 역시나 5,500원짜리가 매물이 조금 있다 보니까 요 자리가 계속해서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저점을 계속해서 여기 그리고 살짝 살짝 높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 걸 봤을 때 이게 이제 떨어지더라도 많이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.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보유를 해보자. 충분히 6,000원까지는 길이 열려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이 후공정 쪽에서는 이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들이 지금 밑에서 많이 올라왔고, 또 이 어보브 반도체 이런 것도 지금 후공정인 쪽인데 이것도 지금 많이 올라왔다. 그렇다고 하면 이 SFA반도체 역시도 바닥에서 저만큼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. 어디서 드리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서요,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지금 들어오시게 되고요. 가운데 보시면 라이브에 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밑에 보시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요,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에 날짜를 클릭하시면 되겠고요. 내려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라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읽으신 다음에 이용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 미국 증시가 나오게 되고요. 조금 더 내려보면 여기 다우산업, 나스닥 종합이 나와주고 있다. 내려보시면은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8시 반부터 시작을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9시가 되면은 종목과 현재가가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실시간 댓글로 리딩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면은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